뻔한 소리지만 다이어트에 효과 있는 일곱 가지 팩트 알려드릴게요. 일. 균형 잡힌 식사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을 적절히 섭취하며 가공식품보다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합니다. 이. 정기적인 식사 시간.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를 해 몸의 생체 리듬을 유지합니다. 삼. 물 섭취. 충분한 수분 섭취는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고 포만감을 줍니다. 사. 적당한 운동. 주 삼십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합니다. 오. 충분한 수면. 칠십팔 시간의 규칙적인 수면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. 육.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폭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요가, 명상 등으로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칠. 일지 작성. 식사와 운동 일지를 작성해 자신의 패턴을 확인하고 개선합니다. 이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하게 체중을 감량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상 SEVEN FINGERS였습니다.